자, 우리 코인홀더분들 안녕하세요. 코인트레이더 고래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간이 좀 많이 늦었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이 분을 지나고 있고요. 몇 날 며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라이브 방송에다가 영상 올려드리다 보니까 좀 피로가 누적된 것 같습니다. 좀 늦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뭐 큰 변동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뭐 걱정할 부분은 아닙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부분은 아무래도 거래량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 리플, 하이브, 어드벤처, 뭐 모카버스, 유엑스링크 전체적으로 볼 거고, 그리고 우리 또 비트코인의 흐름, 저 왜 이렇게 또 마이너스를 기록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특히 또 리플에 대한 부분들 뉴스가 세 가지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더리움까지 잘 살펴봐야겠죠. 자, 그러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셔서 라이브 방송도 여러분들 좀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제 라이브 방송도 뭐 저녁 때 보통 하는 편이니까 뭐 매일마다 약속한다고는 못 드리고, 예, 저녁마다 될 수 있으면, 예, 라이브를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은 응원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 제가 안내사항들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두 번째 보이는 무료 소통방 입장도 이렇게 다 있으니까 텔레그램, 어, 어플이 깔려있지 않으면 첫 번째 보이는 어플 다운 먼저 받으시고 가입 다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무료 소통 입장 이 버튼만 누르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뉴스가 보이시죠? 리플이 트럼프 취임 기금에 엑스알피 오백만 달러를 기부를 하겠다라는 뉴스와 두 번째로는 엑스알피 토큰, 자, 신규 투자자가 급감을 했다. 요거는 악재성 뉴스죠. 네트워크의 활동 감소가 결국 위기에 직면했다. 엑스알피 삼 파가 시작될까? 엘리베이터 파동 이론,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이런 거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트럼프의 정책, 그리고 이티에프 승인, 에스이씨 소송, 이천이십오 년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리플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은 네트워크가 신규 계정 생성수와 거래량이 크게 감소하면서 투자자의 관심이 하락을 하고 있다고 하죠. 좀 불안불안합니다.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수치냐? 최근에 신규 계정은 천칠백오십 개 요 정도 수준인데 올해 초하고 비교하면 엄청나게 낮아졌습니다. 자, 올해 초는 하루 삼만 개를 초과할 정도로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laughs> 들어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인기가 식었다. 워낙에 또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또 붐이, 붐비다 보니까 엑스알피 레저들도 좀, 좀 힘을 못 쓰는 부분들도 있어요. 좀 걱정될 부분 정도까지인데 우리가 이거는 또 임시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폴 앳킨슨이라는 사람이 임명이 결국에 증권거래위원회 게-, 게리 겐슬러를 물러내고 규제 완화를 촉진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일단은 게리 겐슬러는 물러나는 게 확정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두 번째, 리플의 소송 항소를 철회할 경우에는 엑스알피 가격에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소송 아직까지 종료된 게 아닙니다.
바로 내년 일월 십오일 날짜로 항소를 할지 말지 결정해야 되는 날이 이날이에요. 자, 여기서는 두 가지 방안이 있겠습니다. 세 가지 방안이죠. 첫 번째로는 삼십 일 동안 연장을 하는 방면. 연장. 삼십 일 뒤에 다시 결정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항소를 포기한다. 자, 세 번째는 항소를 진행하는 요 방향인 건데, 요건 한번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향은 아무래도 항소를 포기한다 그러면 리플은 승소를 가져가고, 그래서 리플은 완전히 날개를 달아버리는 효과를 가져갈 겁니다. 그 효과가 나와야 엑스알피 토큰의 이티에프의 승인, 요거 분명히 확실시 됩니다. 그래서 이티에프도 승인 나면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주겠죠. 그리고 오백만 달러의 엑스알피 토큰을 결국엔 네, 정치자금으로 또 쏟아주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옆에 있던 다른 거래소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코인베이스 거래소, 크라켄 거래소도 각각 백만 달러를 기부를 했다. 자, 엑스알피 토큰도 결국에 오백만 달러에 가까운 정치자금을 또 후원을 하겠다고 하죠. 그래서 이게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대선 일단은 당선되기 전까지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어요. 그래서 그 효과를 봤기 때문에 그걸 똑같이 따라하려고 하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 네, 요거 당시에 약 삼천칠백억, 사천억에 가까운 자금을 쓴 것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자, 그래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에게 약 사천억을 후원을 했고, 얼마죠? 이백사십사조 원 규모의 순자산 증가를 누렸습니다. 도박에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투자 수익률이 육백십삼 배에 달합니다. 야, 이건 뭐 경마 게임도 아니고 어마어마하죠. 확실한 경마 게임에 배팅을 해야 제대로 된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자, 우리 엑스알피 토큰도 이렇게 또 많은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데요. 자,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갖고 있는 주식과 코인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론 머스크 하면 떠오르는 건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 엄청난 상승을 가져다 주었죠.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얘는 이백이십 달러 근처였습니다. 자, 선거를 시작할 때쯤이죠. 그리고 나서 사백오십 달러로 넘었어요. 자, 두 배의 상승을 테슬라 주가가 한 달여 동안 두 배의 상승을 가져다 줬다. 자, 그리고 우리 또 도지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몇 배 올랐을까요? 삼백오십 퍼센트, 사 점 오 배 수익률을 기록하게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저도 이런 돈이 많았다면 저 이렇게 도박하고 싶네요. 야, 육백 배짜리 게임이라 당연히 베팅을 해야겠죠. 일론 머스크가 돈을 쏟아부은 이유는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셧다운 관련해서 미국 정부가 셧다운은 다 끝났습니다. 해결이 다 완료가 됐고 일단 내년 삼월까지 중순까지 연장이 되었고, 근데 하나 좀 아쉬웠다는 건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요청한 부채 한도를 증액을 하자. 자, 부채를 늘려서 경제를 일단은 뭐 살려놓고 나서 나중에 갚아보자. 그래서 부채 한도를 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계치를 더 늘리겠다라는 거죠. 한도 금액을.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 서명이 되진 않았는데 현 바이든 대통령한테 일단은 손이 달려 있습니다. 사인은 어차피 서명을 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또 한번 하루 이틀 정도 지나봐야 그래야 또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비트코인의 바이너, 자, dominance, 그리고 가상자산 이티에프의 순유입을 보게 되면은 최근에 이틀 동안 좀 자금이 많이 빠져나갔어요. 좀 아쉽죠. 노란 색깔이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 자금이 많이 빠져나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틀 동안. 자, 그리고 파란 색깔은 이더리움이요. 이더리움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았고, 자, 가장 많이 나간 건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이티에프 자금, 자금에서, 펀드 자금에서 그냥 어, 환전을 해줬다, 해약을 했다, 약간 이렇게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자금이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결국엔 비트코인이 매도세로 조금 돌아선 부분들이 있습니다. 과연 언제쯤 복귀가 될지는 한번 조금 시간 지켜봐야겠죠. 근데 제가 이거는 경고를 미리 좀 드렸었어요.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안내를 드렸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제가 텔레그램 아까 초반에 말씀을 드렸죠. 고정 댓글에 있는 그 링크 누르면 바로 입장돼요. 보면 자, 비트코인 주의 구간 도달, 돌파 시 상방 돌파, 실패 시 하방이 클 수 있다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사진을 보시게 되면 구만 칠천육백 달러 근처였어요. 그래서 이 자, 차트가 어떤 흐름을 보여주었냐면 쭉 흘러갑니다. 자, 쭉 흘러가고 뭐 매직에덴 같은 거 뭐 십 퍼센트 수익 난 거 같이 라이브 방송에서 같이 잡았죠. 매직에덴도. 자, 이런 거 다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오천오십 원 이탈 시 전체 정산 요거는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쭉 내려가게 되면은 나와요. 나오죠. 자, 녹색선 부딪히니까 어떻게 돼요? 쿵 떨어지죠. 이 퍼센트짜리 하락을 겪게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차트로 한번 같이 볼게요. 현재는 더 많이 떨어졌어요. 자, 이거 바이낸스 거래소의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보시게 되면 부딪히고 나서 최대 몇 프로까지 떨어져 이 점 구 퍼센트짜리 하락이 나왔습니다. 약 삼 퍼센트에 가까운 삼 퍼센트에 육박하는 하락이 나왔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굉장히 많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결국엔 이 녹색선을 돌파하지 못하면 얘는 계속해서 하방 추세로 볼 수 있어요. 뭐 하락이 시작된 거 아니냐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일단 이 녹색선까지는 음, 도달이 한번 또 해야 그 다음에 자리를 볼 수 있을 것 같다. 자, 그래서 예상되는 자리는 구만 육천 달러 근처예요. 요거 조금 넘어선 구간에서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상되는 자리는 여기서 요 정도 박스권 요 라인이죠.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얘가 어떤 흐름을 보여줄 거냐, 이 녹색선 근처까지.
그래서 돌파를 못하면 당연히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고, 돌파를 한다 그랬을 때는 어떤 모습이냐면, 자 보세요. 지금까지 하락 추세 계속 이어졌었죠. 녹색 돌파를 못했었죠. 그러면 돌파하고 나서의 패턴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밑에서 뚫고 올라가는 장면 요겁니다. 요거예요. 자, 뚫고 올라가나서 지지를 받으면 상승을 이렇게 보여주고, 지지를 받으면 이런 상승을 보여줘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게 얼마나 크냐면, 녹색선 돌파하고 나면 오 퍼센트짜리 상승도 그냥 나옵니다. 오 퍼센트짜리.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텔레그램도 들어와시고, 그리고 방송을 좀 늦게 봐서 제 대응이 늦는 분들은 텔레그램 무조건 들어오셔라 라고 안내를 드렸잖아요. 그러면 고정 댓글에 보이는 두 번째 무료 소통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무료 소통 입장하시고, 여러분들 충분히 이런 설명 드리면 좋죠. 좋아요 버튼을 왜 눌러야 되는지 이제 좀 느껴지시죠? 구독하고 전체 알림 설정하셔야 라이브 방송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다 무료로 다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종목 상담도 이렇게 다 하시면 돼요. 종목 상담도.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또 일단 종목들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리플이고요. 계속해서 횡보 보여주고 있죠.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동안 횡보 보이고 있습니다. 파란 색깔 이평선이 삼천삼백오십 원 근처입니다. 그래서 오전 아홉 시가 되었을 때 아홉 시를 기점으로 삼천삼백오십 원 이상에서 마감을 한다. 종가 기준에 삼삼오공 이상이면 당연히 홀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삼삼오공을 깨면은 하락이 좀 더 조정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매수를 일 차로 로또 기다리세요 라고 말씀드렸던 게, 신규 기준으로는 삼천백 원을 일 차로 말씀을 드렸어요. 일 차. 일 차 구간 삼천백 원 잡아드렸습니다. 총 한 세 번에 걸쳐서 매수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아래 구간들은 그때그때 추세 맞춰서 봐야겠죠. 그래서 그 다음 빨간색 구간은 이천칠백 원, 팔백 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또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안내드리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일단은 일 차로 리플 기준에 삼천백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천백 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고, 아직까지는 뉴스가 좀 부재한 부분이 있어요. 자, 그리고 가장 많은 상승한 하루 오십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하이브. 얘는 어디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느냐, 그게 가장 궁금해할 거예요. 자, 일단은 전고점 구간에서 매도가 되었었겠죠. 저기 몸통의 끝자락을 항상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가격대는 육백오 원 근처입니다. 꼭대기까지 막 육백십 원 먹지 말고 한 호가 두 호가 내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십 퍼센트짜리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네 시간봉, 한 시간봉 보면 요런 구간에도 또 받아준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이런 거를 어디까지 눌러줄지 하락을 할 때 이마만큼 먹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바닥에서부터 올라갔던 구간을 보는 거예요. 꼭대기까지. 그래서 절반을 보게 되면 딱 요 구간이죠.
그래서 요런 구간들에서 매수를 로또로 바라볼 수 있는 거. 그럼 우리가 여기서부터 먹을 수 있는 구간 이렇게 이십 퍼센트짜리 수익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하이브를 들고 계신 분들 얼마에 매도해야 돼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자, 수익 구간은 무조건 매도하시고 위험은 웬만하면 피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언제 순식간에 이런 하락, 한 시간에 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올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조심해서 해야겠죠. 전고점을 딱 때려맞고 조정이 나왔는데 다시 끌어올렸는데 과연 비트코인 흐름이 그리고 알트코인 흐름이 어떻게 될지 봐야겠습니다. 자, 지금은 시세가 조금 약해요. 음, 시간이 좀 일러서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더 지켜보고 안내를 드릴게요. 자, 어드벤처 골드고요. 자, 얘도 보면 네 시간 봉 살짝 깨고 내려갔죠. 부담되는 자리입니다. 굉장히 부담돼요. 자, 그러면 일봉으로 볼게요. 얘도 절반 이상 내려왔어요. 그러면 그 다음 매수 구간 어디까지? 이천이백 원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이거 이 구간을 쫓아 들어갈 필요는 없다. 들고 계신 분들 그냥 매도를 해놓고 나중에 어드벤처 골드가 아니어도 충분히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드릴 겁니다. 자, 모카버스 볼게요. 모카버스 한 시간 빨간 봉은 받았습니다. 자, 네 시간 봉 보겠습니다. 네 시간 봉 받았어요. 그래서 파란 선이 깨지기 전에는 그대로 홀딩해야겠죠. 자, 오전 아홉 시에 또 봉이 하나 시작될 거예요. 자, 오전 아홉 시에 봉이 마감이 되었을 때, 자, 얘는 기준 가격이 얼마? 삼백팔십오 원입니다. 자, 종가를 기준으로 삼백팔십오 원이 깨지지 않으면 당연히 홀딩해야 돼요. 자, 지금 거래량 줄어들었고, 네, 기간 조정이 완료가 돼가 보입니다. 그래서 오전 아홉 시에 한번 슈팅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 구간에서 매도를 밀어 걸어두시면 그 수익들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엑스링크. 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얘는 상승을 보여주고 하락을 보여주고 하락 주고 또 상승 보여주는 정말 사람을 괴롭히는 종목이죠. 자, 거래량 지금 충분히 줄여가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 줄이면서 하락을 하고 있다. 자, 종가 기준으로 잡았을 때는 천팔백 원. 자, 천팔백 원 초반대가 예상이 되는데 천팔백오십 원에서 천팔백 원 사이 한번 받아주지 않을까. 한 번은 또 반등을 보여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 구간에 좀 매물이 많아요. 그래서 천구백 원 밑으로. 그래서 천팔백에서 천구백 사이, 요 사이에서만 한번은 매수를 조금 유엑스링크 그런 관점으로 볼게요. 나머지는 어차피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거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크레딧코인도 마찬가지고요. 자, 얘는 좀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에요. 거래량 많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네 시간 봉 보면 받았어요. 자, 천구백팔십구 원입니다. 자, 그러면 이천 원 미만 구간에서 한 번쯤은 담아봐도 괜찮은 자리다.
왜 그럴까요? 자, 힌트 나왔죠. 자, 조정이 나왔고 거래대금 줄였고 조정이 나왔고 거래대금 줄였습니다. 그러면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크레딧코인입니다. 천구백구십 원이면 매수 단가 매우 좋아요. 자, 그래서 이천 원 미만, 이천 원 미만 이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하 구간에서 매수를 살짝만 담아 보십시오. 변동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라 요거는 손절가 잘 지켜야 되는데 손절가는 천팔백 원까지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대 만약에 마이너스라면 십 퍼센트까지만이죠. 이해되시죠? 천팔백 원이 손절가. 자, 현재가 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자, 매수하고 나서 제가 이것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종목은 크레딧코인 천구백구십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라고요? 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자, 나머지 종목들도 또 들고 계실 건데 뭐 텔레그램 통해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이 부탁드립니다. 자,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 좋아요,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